이럴 때는 어떡할까요? 예, 그래서 저는 종신보험을 충분히 가입하고 있어요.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면 일단은 먼저 너무 잘하셨다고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. 역시 고객님은 이런 게 대단하십니다 라고 칭찬하면서 전문가인 컨설턴트의 관점에서 이것이 정말로 충분한 수준의 보장인지를 확인해 주시는 거죠. 일반적으로요, 최소 사망 보장 금액은 연소득의 세 배 정도를 준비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. 세 배의 의미는 뭐냐면요, 가족이 가장의 사망으로 인해서 충격을 받고 새로운 직업을 찾고 새로운 교육을 받고 하기 위해서 최소한 필요한 예, 기간이죠. 그걸 삼 년이라고 얘기합니다. 최장은 얼마죠? 네, 막내가 독립할 때까지. 근데 현실적으로 막내가 독립할 때까지 수, 십수년을 사망보험금으로 해결하려면 사억 이상 들죠. 그렇게 가입할 사람은 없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 삼 년치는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게 있어야 대출금도 이자 정도는 낼 수 있고 기존에 가입했던 보험도 해약하지 않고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러면 고객의 소득이 오천이면 일억 오천이죠. 근데 보통 고객이 한 오천 내외, 많아야 일억밖에 안 돼 있죠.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더 할 필요가 있음을 설득력 있게 설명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